일어난 지 또 몇 시간 만에 맥주인 거냐 우리는.
아, 눈 건조해. 오늘 이건
살짝 안 나오네. 5유로.
잘 나와서.
근데 5유로면 나쁘지 않은데? 파리.
8유로면은 비싸잖아.
어, 잠깐만. 나 김치찌개 시켰네? 시원하다. 이게 뭐야? 아니구나. 근데 다시 와도 멋있다. 이렇게 해서 안경을 벗어야지. 사그라다파밀리아. 조오핀 씨. 뭐 하얀 거?
어.
어, 새로 한 거야. 나 이거를 그때 시우랑 걔네랑 왔을 때 사진 봤는데 저 하얀 게 없었더라고.
내가 작년에 찍은 거에도 없었나? 확인해봐야 돼.
그럴 수도 있어. 이게
지저스, 나사루스. 아, 커피 여권.
그러네. 아무것도 안 보여.
와, 저 뭐야, 이쁘다.
그러게.
문제가 있어. 간이 세.
뭐가?
음식이.
밥을 많이 먹어야 돼.
응.
마파두부 조금 올리고 밥을 크게 한 스푼 먹어야 돼. 언제 먹었냐 이거?
응? 까르보 맛있는데?
바로 먹었어? 아까 짠했나? 아, 내가 이거 했구나.
응. 응.
근데 밥 고봉밥 고추 줘서 좋다.
닭뼈 안 돼?
익은 닭뼈를 먹으면 안 돼.
생닭뼈를 먹어야 되고?
정확히는. 이게 왜 그러냐면 그 강영호
뭐야?
어디서 나온 건데?
요아소비는 그냥 죽어야 돼, 인간적으로.
그러게 지금 보니까 안 되겠다.
너가 음식 찍어.
잘 못 찍어요.
근데 맛있겠다. 좋아. 그거 너무 좋아.
내가 맛. 니 지금 목구멍에 손 넣어서 소고기 꺼내줘야 정신 차리지. 원래 한 덩이가 있.
몬주익 마법의 분수. 아, 나 근데 여기까지는 처음 와본 것 같아, 거의.
나도. 왜냐면 이게 밤에 오면은 보통 이미 꽉 차 있고 올라갈 길이 없고, 그리고 사실 보통 한 시작 5분 전에 와서 <laughs> 빨리 자리 잡아야 돼.
맞아. 사람 바글바글하고. <laughs> 맞아.
일로 들어야 돼, 살짝.
Oh, shit. <laughs>
부부젤라.
후부젤라. 뚱뚱이만 되는 거 아니야? 뚱뚱이.
통과.
<laughs> 뚱뚱이.
똥똥이 통과.
<laughs> 봅니다. 아이, 중국인 얼굴 나와. 젠장. 도대체 무슨 음식을 파는 걸까? 식초의 씨앗. 아라곤의 검은 올리브. 이베리코 햄은 이제 안 먹어도 될 것 같지 않아? 이거는 별로 안 예쁘게 담긴
그렇게 해서는 항상 이쁘게 나온 적이 없어.
그치만 너가 찍고 공유. 예. 벌써 어느 정도 먹었다.
초점 나간다.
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맛있어.
응, 그치?
역시 튀김은 실망시키지 않아. 그치? 아, 들고 가는 거 하나밖에 없잖아.
표가 나오나 보네. 아. 파리.
근데 엔진 자체는 불난 데는 없는 것 같아.
응? Overheat면 그냥 과열 아니야? 근데 엔진 하나 나가도 착륙은 해.
맞아.
이거 <laughs> 찍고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래도 무슨 상황인지 알아야지.
근데 다 온 거 아니야?
근데 지금 착륙하는.
어씨, 무서워. Good.